셀트리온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같이 주가가 올라간 기쁜 날에도 체크할 거는 체크해야겠죠? 그쵸? 그래서 자사주 먼저 보고 들어갈 거예요. 자, 자사주가 끝나야지 진정한 상승이 시작된다고는 했는데 요거는 조금 아쉬워요. 다만 제가 오늘부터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고 하기는 했죠. 근데 이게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일단 자리부터 만든다 그랬죠. 자리 만드는 과정에서 자사주는 계속 검사를 할 겁니다. 자사주가 끝나면은 본격적으로 많이 올라가는 건데, 근데 이제 오늘 상승률이 생각보다 의미심장해요. 그래가지고 체크해 볼 거는 체크해 볼 겁니다. 본격적으로 방송 진행하기 전에 먼저 보여드릴 거는 그겁니다. 셀트리온. 자, 여기서 작년 10월 달에 매수해야 된다. 왜? 합병 때문에 원가 경쟁력 확보하고 주가 오른다 그랬어요. 정말 그렇게 됐나요? 자, 작년에 정말로 10월 달을 저점으로 주가가 올라가서 아이고 세력의 목표선이라는 거를 건들고 세력이 매도한다는 신호까지 동시에 뜨면서 주가가 조정을 거쳐요. 자, 그런 다음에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이제 뭐 어떤 일이겠어요. 그쵸? 중요한 거 한 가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난주 방송했던 제목이 뭐냐면, 주말에는 다들 영상을 안 보시더라고. 주말도 올려드리는데, 자, 지난주 금요일 날 6월 28일 날 2400분이 봐주신 6월 28일 상황 보셨나요? 다음 주에 이건 나옵니다 라고 하면서 이것이 뭐였냐면 다이아몬드가 뜨면서, 자, 28일 날 방송이죠. 다이아몬드가 뜨면서 주가가 올라간다. 사세요 하고 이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 결과, 자, 6월 28일 날 다이아몬드가 이제 다음 주에 뜨는데 사세요 라고 방송을 찍었는데 어때요? 자, 오늘 다이아몬드가 뜨면서 정말로 주가가 올라갔죠. 오늘 뉴스가 뭐가 뜰지 지난주에 제가 알았습니까? 몰라도 괜찮아요. 차트가 알려주니까요. 그래서 셀트리온 매매할 때 항상 차트와 자사주, 그리고 주변의 현상, 그리고 호재를 보는 게 아니고 사실 셀트리온은 뭘 봐야 된다 그랬죠? 실적을 봐야 된다 그랬죠. 오늘 나온 뉴스도 결국에는 미래의 실적이 좋아질 것에 대한 기대감으로 반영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투자하지만 결국에 지금 주가를 움직인 거는 미래 실적을 기대해서 올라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과정에서 필요한 건 뭐냐면, 자, 제일 중요한 거는 자사주가 끝나야지 더 크게 올라갈 수 있어요. 사실 이 정도 호재면요, 주가가 20%는 올라가야 돼. 옛날처럼 올라가야 되는데 왜 못 올라가요? 자사주 기간에는 호재를 막는 뭔가가 있어요. 왜?
매집 기간이니까. 자, 근데 한 가지 힌트를 드리자면 지금 이동평균선이 따닥따닥 붙어있죠. 그래서 오늘 종가가 5일선, 60일선을 이기면서 종가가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 내로 이 자리를 지지하는 분봉을 하나 만들어주든지 일봉을 만들어주든지 하면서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하면 폭등도 염두에 둘 수 있어요. 그래서 좀 기쁜 마음으로 홀딩할게요. 우리 셀트리온 매집한 지 너무 오래됐다. 그쵸? 좀 지치는 분들 많죠? 우리가 작년 10월부터 지금까지 주워 담기만 했지 제대로 팔지는 못했잖아요. 근데 우리가 왜 안 팔았습니까? 이거를 일단은 상기시켜 봅시다. 제가 셀트리온 감히 말씀드리지만 최소한 22만원대 후반, 그리고 우리가 투자 기간만 충분하면은 65만원을 찍을 수 있다고 항상 방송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얘기해 놓고 그 주가를 찍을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볼 때 이 사람이 매매하는 종목을 영상을 어떻게 올렸나 슬쩍슬쩍 봐요. 제가 근데 그냥 보여드릴게요. 제가 매매하는 종목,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종목 중에 오늘 주가 급등한 펩트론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25,100원에 사자. 자, 제가 3월 7일 날 요거 일라이 릴리 재료가 뜰 거기 때문에 25,000원대에 매수하세요 하고 방송해드리고, 제가 이때 수익률이 4%인데 지금 수익률이 평균 단가가 한 500원 정도 올랐거든요. 24,000원대 평균 단가에서 25,000원대로 올라갔죠. 수익률이 131%까지 올라갑니다. 자, 1766분이 보셨고 3월 7일이나 올려드렸죠. 뭐 이런 식으로 한다든지, 아니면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어요. 지금 코스닥 시가총액 이제 바이오 업계에서는 1등인데 45,000원대 평균 단가, 그쵸? 4만원대에 제가 작년 8월에 시가총액 10조 간다고 방송을 했는데 진짜로 10조를 넘겼어요. 근데 이 당시에는 HLB랑 같이 분석을 했었습니다. 작년 8월 달에 HLB랑 알테오젠 딱 이 두 종목을 시총 10조 찍을 거라고 촬영을 했는데 진짜로 찍었죠. 요즘은 펩트론, 리가켐바이오, 삼천당제약, 그리고 셀트리온을 밀고 있는데 와, 오늘 얘네들 다 같이 올랐어요. 그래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고요. 일단 오늘 조회수 많이 나올 것 같은 기분이 좋은데, 자, 65만원 갈 거라면 근거가 있어야겠죠. 요거는 항상 드리고 있지만 참고할 부분은 요겁니다. 우리 셀트리온 실적을 어떻게 나올지 알 수 있다면 알아봐야겠죠. 여기 분홍색 차트는 추정 실적이고 흰색 배경은 이미 과거에 정해진 실적이에요. 확정이 된 실적인데, 실적이 합병 전에 2.1조 나오던 게 이제 27년도에 5.5조가 나올 거예요. 영업이익이 6천억 나오던 게 앞으로 2.4조 나올 거예요. 자, 셀트리온의 멀티플은 평균 50에서 100배 정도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면 2.4조 내던 거에 50배 하면은 얼마예요?
120조 정도 되나요? 120조 정도 되고요. 100배 하면은 240조 정도를 찍을 거예요. 셀트리온이 120조, 240조 이런 식으로 찍게 되면요. 앞으로 주가는 6배, 적어도 3배는 올라간다는 뜻이거든요. 시가총액이 지금 얼마예요? 오늘 종가 기준으로 40조입니다. 주가가 3배, 6배 올라갈 거라면 자신감 가지면 되겠죠. 50만 원은 최소한 넘어간다는 얘기 아니에요. 대형주, 시가총액이 큰 종목 40조짜리 이런 거는 호재 하루하루? 아니 호재가 맨날 나와요. 왜? 회사가 규모가 있다 보니까 하는 일이 많거든. 근데 주가가 반영되는 거는 호재 때문에 반영돼요? 아니에요. 실적 때문에 반영이 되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매출과 이익이 성장이 되면서 이것과 평행하게 주가가 올라가는 거, 멀티플이 유지가 되는 게 목표거든요. 그런 목표를 위해서 매매를 해놓는 거예요. 여러분들 셀트리온으로 감히 말씀드리지만 진짜 큰 돈 벌 거예요. 앞으로 승계도 있을 거고요. 호재는 많아요. 실적이 다죠, 근데 사실. 근데 셀트리온 제약 합병이라는 이슈가 있긴 한데 셀트리온 주주분들은 셀트리온 합병 하기 싫어하고 셀트리온 제약 주주분들은 합병하기를 원해요. 근데 결국에는 시너지 효과 때문에 결국에 합병하는 게 맞거든요. 경영주가 잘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서정진 회장을 믿고요. 일단 주가 올라가는 거 보겠습니다. 우리 서정진 회장이 최근에 브이로그를 찍죠. 그걸 통해서 자신감을 좀 더 얻은 부분도 있어요. 조회수 되게 많이 나오던데 여러분들도 한번 서정진 회장의 브이로그 찾아보시면 나올 겁니다. 찾아보시고요. 주가가 앞으로 올라갈 건데 그러면 잘 들고 가야겠죠. 지금은 매집을 해야 될 때지 여러분들이 익절이나 아니면 단타만으로 끝낼 만한 자리는 아니에요. 자사주 끝나면 크게 올라갈 거니까 요거에 대해서 추적관리 관찰을 할 건데 중요한 건 뭐냐면 셀트리온 지난주 금요일에 제가 올라갈 거라고 방송했죠. 그리고 지난번 10월 달에 올라갈 거라고 방송하고 진짜로 올랐어요. 이런 것들이 결국에 누적이 되면은 나중에 우리가 여기서 팔게요. 나중에 주가가 올라가서 이런 가격에서 매도합시다. 왜? 목표 주가 찍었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방송하는 날이 올 거예요. 예를 들어서 최근에 알테오젠 저희 채널에서 50% 매도를 여기서 했거든요. 6월 18일이나 얼마 전인데 왜 매도하는지 이 화살표 지표를 예로 들어서 설명을 다 드렸어요. 근데 50% 매도한 이유를 잘 드리니까 이제 매도하자는 방송임에도 불구하고 다들 잘 따라오셨어요. 여러분들도 그런 날 올 거예요. 수익률이 510%인데 반매도한 거 누가 대체 뭐라 할 거예요. 그쵸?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 나중에 제 수익률이 지금 35%인데 250% 수익률이 나오는 날 한 반매도 할 겁니다. 그날이 오면 여러분들 제가 파는 자리에서 같이 팔아봐야겠죠. 셀트리온 매매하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제가 매일 방송 올려드리는 거예요. 나중에 수익 나면은 제가 팔 때 팔자고 구독자분들께 영상 촬영을 하기 전에 문자를 먼저 보내드리기로 했어요.
아까 살짜리들 영상 올려드렸죠? 그런 것처럼요. 여러분들도 제 번호가 여기 적혀 있습니다. 010-9676-5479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두시면 여러분들 번호 이렇게 제 문자 메시지함에 와 있어요. 그분들 번호로 구독자라고 매일 밤마다 저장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나중에 팔자리가 오면은 단체 문자 보내드리기로 한 약속 들어드릴 거거든요. 제가 근데 이거를 왜 하냐면 제가 사자 또는 팔자고 할 때 이유가 있고 그거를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려요. 매일 오후 6시까지는 최대한 올려드리는데 이렇게 올려드린 영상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방송 보러 오면은 조회수가 올라가고 그게 이제 제가 도움을 받는 부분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 보러 와주시라고 이런 서비스를 해드리니까 어떻게 문자 보내드리는지 한번 보시고 한번 참고해 보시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설명 잠깐 들어드릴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23년도 6월 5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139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29,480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39,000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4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정말 재밌는 얘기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예를 들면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알테오젠을 이 차트에서 매수를 한다면 가장 사고 싶을 때가 언제예요? 여기 아니에요. 8월 달에 4만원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시간을 되돌려서라도 타임머신을 타서라도 우리 이때 매수를 해야 된다. 그렇죠? 심지어 최고점은 언제요? 3월 18일. 요거 딱 두 가지만 기억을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8월 23일 날, 작년 8월 23일이죠. 이때 4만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8월 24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8,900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IR 자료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IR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45,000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단가가 45,000원이죠. 자, 재밌는 거는 이렇게 매수를 해야 되는 종목에 대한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010-9676-5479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세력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8월 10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한번 목소리 들려드려 보겠습니다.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공모가 13,000원에 이렇게 선을 하나 그어두세요. 수평선을 하나 그어놓고 상장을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은 매수. 그래서 파란색 화살표가 뜰 때까지 가야 됩니다.
제가 13,000원 이하에서 매수해가지고 파란색 화살표가 뜰 때까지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을 하죠. 그러면 이 친구 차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8월 10일 날 13,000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3,000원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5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500%대 수익을 여기서 챙겨갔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들, 제가 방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8월 달에 12,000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9월 달에 한 달 만에 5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 합병 이슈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자, 사실 지난번에 여기서부터 굉장한 이 힘을 보기는 했어요. 그래서 자사주 기간인 점을 감안을 하면 이평 돌파를 이어서 주가가 올라가고 전고점을 한번 돌파를 할 거예요. 이전 고점이요. 이전 고점 아니고요. 그런 다음에 자, 제가 그려드릴게요. 급등하고 이 주가를 살짝 돌파하고 지지선을 여기로 잡던가 아니면 62평선을 지지를 잡을 거예요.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쌍바닥의 완성은 좀 눌리는 거라 그랬어요. 눌림목 주고 주가가 올라가는데 이 기간 동안 약 한 달 정도 걸릴 거예요. 한 달이 기간이래봤자 6월 한 달이 요 정도밖에 안 돼요. 그쵸? 한 달이래봤자 큰 기간은 아니지만 조정할 거를 해야지 개인들이 털리고, 그리고 뭐가 끝난다? 자사주가 끝나면은 호재가 떴을 때 주가가 급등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급등하는 날을 위해서 아직은 매집을 계속할 거예요. 주가 크게 올라가면 거기서부터는 자, 얼마 이상부터 셀트리온은 18만원 이하에서 되도록 매집 끝내시고 20만원 넘어가서부터는 신규 매수는 가능하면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은 하지 않으시라고 되도록이면 최대한 사라 사라 사라를 18만원 미만에서 알려드렸어요. 자, 지난번 방송에도 기록이 있을 겁니다. 이 방송을 내용을 찾아보면은 이제 그 여기 선 그어놓은 게 쉽지, 이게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면은 내용이 다 있기는 한데 틀어볼 수가 없으니까 12분짜리라서 참고만 하도록 할게요. 나중에 찾아서 들려드릴게요. 결국에 제가 항상 영상물을 기록으로 가지고 있어요. 왜? 여기서부터 올라간다 했죠? 여기서부터 떨어진다 했죠? 여기서부터 오른다 했죠? 그거를 기록으로 가지고 있어야 여러분들이 믿으시더라고. 나중에 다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시간 지나서 오늘 타점 아직 늦지 않았어요. 매수하세요 라고 좀 붙여드릴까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화요일까지 매수해도 되지 않을까요? 그럼 이런 기록을 통해서 나중에 시간 지나면 제가 아까 그려드린 차트 있죠? 그렇게 해서 올라가가지고 거보세요. 제가 오른다 했잖아요. 수익 축하드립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날이 와요. 그리고 매도에 대한 준비는요, 세력의 우표선을 건들고 화살표 지표가 뜨면은 비중을 조금 줄여가지고 조정하면은 다이아몬드 떴을 때 한번 다시 담는 거 노려볼게요. 이거는 단기 스윙의 타점인데 요건 나중에 다뤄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이고 좀 지쳤긴 하지만 셀트리온 그래도 오늘 같은 장대봉은 너무 환영이거든요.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좀 중요할 것 같죠? 한번 살펴보고 진짜 이렇게 움직일지는 시간 지나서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세력버스였고요. 내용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그리고 오늘 방송 도움되셨다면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 눌러서 주변 사람들 알려주세요. 아직은 좀 사도 돼요. 그리고 타점들 있을 때 문자로 받아가지고 영상 찾아오실 알람 문자 받으실 분들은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